이 사건의 범인은 바로 너야!
컷! 수고하셨습니다.
윤 감독도 수고했어. 츄르는 두둑하게 준비했겠지.
아이, 그럼요. 넉넉하게 준비했죠.
역시 일하고 먹는 츄르가 꿀맛이라니까.
오늘도 연기 너무 좋으셨어요.
그러니까요. 내가 범인인 줄.
에휴, 주인공만 대접받는 세상. 만년 엑스트라 범인 역할도 이젠 지겨워. 그래, 저런 주인공이 될 수 없다면, 이런 역할만 평생 해야 한다면
의원님 정말 대단하세요.
차라리 진짜 악당이 돼서
진짜 악당이 돼서 모두의 주목을 받겠어.
좋습니다. 역시 우유배우. 와. 네, 좋아요.
어허, 그 추루 빼앗기 딱 좋은 날씨구만. 우유 배우님 간식 절대 손대지 말것. 그렇다면 더 손대야지. 근데 누가 보진 않겠지? 아, 아니지. 그게 무슨 상관이야. 나는 악당이라고. 그럼 일단 추루 한 개만? 한 개는 너무 적나? 그럼 두 개? 이 정도면 악당스럽겠지?
어? 감독님, 누가 저기 우유 배우님 간식 가져가는데요?
뭐? 어디? 저기요. 그거 가져가시면 안 돼요.
네. 죄송합니다.
오케이, 컷! 쉬었다 가겠습니다.
배우님들 잠시 대기하실게요.
역시 촬영은 힘들어.
얼른 끝내고 츄르나 먹어야지.
이번엔 제대로 내가 악당이란 걸 의심할 수 없게 해주겠다. 맹수처럼 기회를 엿보다 방심한 틈을 타서
졸려. 대사도 다 외웠으니까 잠깐 눈 좀 붙여볼까?
아주 세상 모르고 자고 있구만. 그렇다면 이 방망이로 공격이다. 이야!
응? 뭐지? 매니저가 마사지 해주는 건가? 더 세게 두들겨봐!
이게 아닌데?
더 세게!
네. 에휴, 나는 악당도 제대로 할 수 없는 건가? 난 무쓸모야.
쯔쯔 저 양반 보아하니 나처럼 인기를 한 몸에 받고 싶은가 본데 불쌍하니 어디 한번 나서볼까? 이봐, 엑스트라 선생.
무슨 일이지?
그렇게 해선 관심을 얻을 수 없어. 내 인기 비결을 가르쳐줄까?
인기 비결? 그게 뭔데?
내 인기 비결은 바로 SSS급 아이템이야. 너도 이런 SSS급 아이템만 있다면 이 세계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뭐? 그게 사실이야? 잠깐. 그래, 생각해보면 코난 그 녀석도 템빨이었어. 나도 좋은 아이템만 얻으면 주인공이 될 수 있어!
근데 그건 어떻게 구해요?
그건 내가 내는 퀴즈의 정답을 모두 맞히면 그때 알려줄게.
좋아.
자, 그럼 시작해볼까?
그래, 준비됐어.
첫 문제는 아주 간단해. 남녀노소 제일 좋아하는 간식은 뭘까?
남녀노소 제일 좋아하는 간식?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그걸 차가워서 어떻게 먹어?
그렇다면 사탕?
그걸 딱딱해서 어떻게 먹어? 난 그런 거 못 먹어.
뭐야, 남녀노소 좋아하는 간식이라더니 순 자기 기준이잖아? 그렇다면
인생은 B와 D 사이에 있는 C라더니 역시 추리라니깐.
저게 맛있나? 설마 추르?
정답! 그렇다면 세계 최고의 고양이 채널은?
당연히 고양이 산책!
정답! 고양이들이 제일 싫어하는 것은?
물!
내 젤리의 색은?
분홍색!
우리 엄마 이름은?
쿠키!
우리 아빠 이름은?
A few moments later.
이번이 마지막 문제야. 자네, 이 세상에서 제일 멋진 고양이에 대해 들어본 적 있나?
세상에서 제일 멋진 고양이? 근데 말투는 왜 저래?
그가 지나갈 때면 많은 이들이 고백을 했지. 아, 그건 정말 피곤한 일이야.
왜 자기 얘기하는 것 같냐?
여기서 문제. 그들은 나에게 뭐라고 하면서 고백을 할까?
아예 그냥 나라고 하는구나.
아, 이 인기를 어쩌면 좋다.
고백이라. 우유한테 고백. 우유를 좋아한다고 외치면?
설마 마지막 문제에서 탈락인 거야?
아, 아니 잠깐만. 정답은
정답은? 정답은?
우유 사랑해요를 다른 말로 하면 I love 우유. 아, 정답은 I love you 맞지?
오호, 정답! 이걸 맞히다니 센스가 없진 않군.
당연하지. 그럼 이제 아이템을 주는 거야?
그래, 약속대로 문제를 모두 맞췄으니 SSS급 아이템을 만들어주지. 이봐 집사, 손님 왔어.
아니 왜 선심은 네가 쓰고 뒤처리는 내가 해.
야지, 그치, 내가 해야지. 안녕하세요. 3D펜 장인 산냥고입니다. 오늘의 의뢰는 명탐정 코난에서 범인 역할로 활약 중이신 한자와 씨께서 주셨는데요. 인기가 많아지고 싶으시다고요?
맞아! 나도 SSS급 아이템을 만들어줘!
후후, 그렇다면 아주 잘 찾아오셨습니다. 한자와 씨를 아주 초인기인으로 만들어줄 아이템이 준비되어 있죠.
초인기인? 그게 대체 뭐지?
바로 코난처럼 만들기.
응? 이건 그냥 코난 따라하는 거잖아.
맞습니다. 하지만 초인기인 코난을 따라하면 한자와 씨도 초인기를 얻을 수 있는 건 당연한 사실 아니겠어요?
그럴듯하긴 해.
자, 그럼 한자와 씨를 초인기인으로 만들기 전에 SS급 아이템들을 더러운 손으로 만들 수는 없으니까 손 좀 씻고 오겠습니다.
갑자기? 저기요? 뭐야 갑자기?
아, 근데 어디 손 닦을 게 없나? 아, 여기다가 닦으면 되겠다. 보들보들해.
지금 뭐하는?
아, 이게 뭐냐고요?
아니, 뭐하고 있냐?
바로 고양이 산책 핸드타월이랍니다. 아주 부드러운 감촉에 손 닦기에도 딱 적당한 크기. 4가지 디자인으로 되어 있으니까 골라 골라. 하단에 링크 클릭하고 구매하러 가자. 먼저 흰색 셔츠와 신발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셔츠는 앞부분과 김만 만들어준 후 구김없이 다림질을 해줍니다.
근데 왜 셔츠를 이것밖에 안 만들어?
아, 어차피 여기밖에 안 보여서.
효율적으로 해야죠. 순식간에 셔츠 완성! 신발은 한자와씨 발에 딱 맞도록 맞춤 제작이랍니다. 단점은 영원히 벗을 수 없다는 거?
뭐라고?
영원히 주인공으로 살 수 있다는 뜻이죠.
영원한 주인공?
그럼요. 코난도 가끔은 조연이라고요.
좋아, 이제 내 세상이다.
휴, 아보라 다행이다.
야, 다 들린다.
하하, 바다의 보배 같은 한자씨가 될 수 있게 바다와 같은 파란색으로 자켓을 만들어줍시다. 이대로 나갔다간 변태 취급을 당할 수도 있으니까 얼른 바지도 입혀줍시다. 근데 생각해보니 한자와씨 맨날 벗고 다니시는...
응? 왜? 아니, 그건 컨셉이 그런 거지. 실제로는 입고 있다고.
아닌데, 이렇게 입을 때도 있던데.
그건
괜찮아요. 얼른 입혀줄게요.
그런 거 아니라고.
이번만 믿어드리도록 하죠. 그럼 옷의 주름도 표현해주고 바지도 다듬어주고 포인트가 되는 노란 단추까지 달아서 마무리. 한자와씨의 매끈한 머리도 매력이 넘치지만 너무 매끈해서 인기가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고양이 산책의 기술력으로 모발을 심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초코 아이스크림에 초코 시럽을 뿌리는 것 같긴 하지만 초코 시럽이 골고루 퍼지도록 녹여주고 엣지 부분도 만들어준다면 초인기 주인공에 한 걸음 더 다가갈 수 있죠. 하지만 이대로는 뭔가 3% 부족하니까 신발을 칠해서 1%를 채워주고 코난의 상징인 나비 넥타이로 1%를 또 하나의 상징인 안경으로 나머지 1%를 채워주면 맞춤형 수제 운동화, 누구의 목소리든 흉내 가능한 나비 넥타이, 어디 있든지 찾을 수 있는 안경, 밋밋했던 전과 달리 늠름한 이 모습, SSS급 주인공 한자와씨 완성! 이제 가서 초인기인의 삶을 살아보세요.
이게 나라고? 나도 이제 주인공?
우와, 저게 누구야? 우리 드라마에 저런 배우가 있었나?
와, 짱 맛있어.
정말 모두 나에게 주목하잖아.
그래, 너도 이제 주인공이 될 수 있다고. 그러니까 다시는 나쁜 생각하지 말고 당당하게 살아.
고마워. 이 은혜는 잊지 않을게. 그럼 또 보자. 또 보자.
또 보자. 또 보자.
드디어 첫 지령인가? 문제 고양이 시일 내로 조사 바람? 누굴 말하는 거지? 아니, 이 고양이는 설마!